말씀과 함께 학교 가는 길.
주님께서 브에리의 아들 호세아에게 주신 말씀이다. 때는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왕이 이어서 유다를 다스리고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 왕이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때이다. 주님께서 처음으로 호세아를 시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말씀하실 때에 주님께서는 호세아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다. 너는 가서 음란한 여인과 결혼하여 음란한 자식들을 낳아라. 이 나라가 주를 버리고 떠나서 음란하게 살고 있기 때문이다. 호세아가 가서 디블라임의 딸 고멜과 결혼하였다. 고멜이 임신하여 호세아의 아들을 낳았다. 주님께서 호세아에게 말씀하셨다. 그의 이름을 이스르엘이라고 하여라. 이제 곧 내가 예후의 집을 심판하겠다. 그가 이스라엘에서 살육한 죄를 물어서 이스라엘 왕조를 없애겠다. 또 그날에 내가 이스라엘 평원에서 이스라엘의 활을 꺾겠다. 고멜이 다시 임신하여 딸을 낳았다. 이때 주님께서 호세아에게 말씀하셨다. 그 딸의 이름은 로루하마라고 하여라. 내가 다시는 이스라엘 족속을 불쌍히 여기지도 않고 용서하지도 않겠다. 그러나 유다 족속은 내가 불쌍히 여기겠다. 그들의 주 나 하나님이 직접 나서서 그들을 구출하겠다. 그러나 내가 그들을 활이나 칼이나 전쟁이나 군마나 기마병으로 구출하는 것이 아니다. 로루하마가 젖을 뗄 때에 고멜이 다시 임신하여 아들을 낳았다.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그의 이름을 로암미라고 하여라. 너희가 나의 백성이 아니며 나도 너희의 하나님이 아니기 때문이다. 호세아서의 첫 본문은 그를 선지자로 부르셨던 때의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는 매우 충격적입니다. 첫째, 하나님은 호세아에게 부도덕한 여성과 결혼하라고 명령하십니다. 둘째, 세 자녀의 이름 짓는 활동을 통해 이스라엘에 대한 징계의 메시지를 전달하시고 먼 미래에 있을 반전의 회복의 메시지에도 암시하고 있습니다. 음란한 여인과 결혼하여 음란한 자식들을 낳아라는 이 절의 명령은 하나님이 선지자에게 하시는 말씀이 맞나 싶을 정도로 충격적입니다. 하나님은 그에게 음란하고 부도덕한 여인과 결혼하고 자식을 낳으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함으로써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버리고 떠나서 음란하게 살고 있는 실상을 적나라하게 고발하려 하십니다.
더욱 끔찍한 일은 이 여인과 사이에 낳은 아이들에게 주어진 이름이었습니다. 첫째 아들의 이름은 이스르엘입니다. 북이스라엘에 대한 심판의 의미입니다. 둘째의 이름은 로루하마입니다. 하나님이 더 이상 이스라엘을 불쌍히 여기거나 용서하지 않겠다는 뜻입니다. 셋째는 로암미입니다. 나의 백성이 아니며 나도 너희의 하나님이 아니다는 뜻입니다. 사람들은 부도덕한 여인과 결혼하고 아이들에게도 흉한 이름을 붙인 호세아가 이상한 사람으로 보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이 가정을 보면서 하나님을 배신한 이스라엘의 죄가 얼마나 큰지, 그것을 참으시는 하나님이 얼마나 두려운 분이신지, 또 그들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얼마나 기다리고 계시는지를 깨달아야만 했습니다. 묵상해 봅시다. 호세아의 가정을 보면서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선지자에게 기대되는 것과 전혀 다른 모습의 가정을 통해 주님이 백성들에게 무엇을 말씀하려 하셨는지 그분의 마음을 생각해 봅시다. 호세아가 이런 불행한 결혼을 통해 느꼈을 고통을 생각해 봅시다. 그리고 이스라엘과 사이에서 하나님이 어떠셨을지 미루어 생각해 봅시다.